자, 이거는 이제 몸풀기예요. 몸풀기예요. 몸풀기예요.
자, 골반.
자, 몸 풀어주세요. 자, 좀 이따가 언제 섹시 음악이 나올지 몰라요?
자, 골반 돌리고.
갑니다.
자신에게
자, 몸 좀 풀어주시고, 좋아요. 웨이브 좋아요.
모든 걸 잘할 순 없어.
언제까지 합니까?
더 나은 내일이면 돼. 인생을
아, 싫어! 빨리 바꿔요.
자, 나와요. 곧 나와요.
아니, 그만하면 안 됩니까?
이거 섹시가 안 돼. 섹시가 타임, 타임, NG, NG.
섹시한 음악 죄송합니다. 해결하는 음악으로.
선곡 믿습니다, 여러분들. 이거는 섹시가 될 수 없어요.
자, 갑니다.
그만하면 안 됩니까?
아니요, 계속 계속 가야 합니다. 음악이 또 준비돼 있어요. 자, 음악.
노래가 낫네요.
맞아요.
<laughs>
네. 자, 요즘 아주 신곡으로 준비했습니다. 대유행곡으로 준비했으니까 네, 지금 DJ들이 바빠요. 갑니다. 음악 주시죠.
내 모습이
자기 느낌에 맞게!
기다리고 있어
자, 잠깐만요.
더럽다고 그만하라는.
약속. 다시 춤추지 않기. 그래요.
아.